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포르자 호라이즌을 하면서 튜닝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튜닝을 고를 때 좀 어떻게 골라야 되나, 어떤 부분을 보고 골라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튜닝을 잘 고르는, 무조건 잘 고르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잘 고르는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포르자는 사실 튜닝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죠. 튜닝이 매우 중요한 게임인데, 근데 그 튜닝 자체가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저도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남들이 만들어준, 남들이 공유해준 그런 튜닝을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어떤 튜닝이 좋은지, 어떤 튜닝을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겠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구분을 하고, 그리고 어떤 튜닝을 사용하면은 좀 좋은 튜닝을 사용할 수 있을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를 누르시면은 창작 허브 탭이 있죠. 이 창작 허브에서 튜닝을 선택하시면은 여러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튜닝을 하고 공유해준 튜닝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뭐가 뭔지 몰라요. 뭐가 뭔지 모릅니다. 뭐 이 튜닝이 좋은지, 이 튜닝이 좋은지, 뭐 이 튜닝은 어떤 튜닝인지, 저 튜닝은 어떤 튜닝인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튜닝 고를 때 팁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유명 튜너들을 팔로우 해두는 거예요. 팔로우 해두시면은 이렇게 최상단에, 최앞에 튜닝이 뜹니다. 저도 이렇게 K1Z 벨라님이나 아니면 노아미야코님 이런 분들이 팔로우 해둬가지고 앞에 뜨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팔로우 해둔 튜닝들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점. 자, 일단은 뭐 유명 튜너분들 어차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좀 그런 분들 닉네임을 좀 알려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로 노아 미야코님 있고요. 카피엔TL님인가? 있고요. K1Z 바드님, K1Z 벨라님, 그리고 돌자라고 불리는 락, 뭐 LXD였나? 그분, 그리티드 더스트님, 그리고 VNX 레치님, 그리고 던전성님, 그리고 나랑님, 이런 식으로 유명 튜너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포르자를 굉장히 오래 하셨고, 포르자 호라이즌 5뿐만 아니라 포르자 자체를 굉장히 오래 해오신 분들이고, 튜닝도 굉장히 오래 하셨고, 그리고 보통 랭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공유해준 튜닝은 사실상 거의 국밥이에요. 튜닝에 대해서 뭔가 부족함이 없달까? 사실상 레이스를 했을 때 튜닝의 문제점을 거의 안 삼아도 될 정도로 튜닝에 대해서는 정말 뭐라 할 만한 그런 부분이 없는 그런 튜닝입니다. 그래서 유명 튜너분들이 공유해주시는 이런 튜닝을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팔로우하는 방법은, 자, 하단에 제작자 정보가 있죠. 제작자 정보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제작자 팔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으로 검색을 또 해봐야겠죠. 하단에 보이시면 검색 있죠. 저 검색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조건을 검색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제작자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K1Z 벨라님 검색하셔서 튜닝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제작자 정보에서 팔로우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검색할 때 약간 주의점이 있습니다. 검색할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대소문자는 딱히 상관없어요. 대소문자는 상관없고, 근데 띄어쓰기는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띄어쓰기를 붙여놓고 검색을 하면은 안 뜹니다. 네, 안 떠요. 띄어쓰기 엄청 중요하니까 무조건 확인하시고, 그리고 가끔 닉네임 중에 영어 O랑 숫자 0이랑 이렇게 혼합해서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비슷한 글자들 있지. 비슷한 글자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 띄어쓰기랑 스펠링이랑 이런 거 다 확인했는데도 안 나온다. 그거는 이제 그분이 튜닝을 안 한 겁니다. 튜닝을 안 했거나 공유를 안 했거나 아니면은 그분이 정지를 당하셔서 튜닝이 사라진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검색하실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그분들이 튜닝을 안 한 차량들도 있을 거예요. 이분들이 모든 클래스 혹은 모든 차량의 튜닝을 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튜닝을 안 한 그런 차량들 튜닝을 고를 때는 어떤 식으로 골라야 될까? 그 부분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화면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버롤. 당연히 본인이 사용할 클래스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그 오버롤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오버롤이 최대치에 있는 튜닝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S2 기준은 998, S1은 900, 그리고 A클래스는 800, B클래스 700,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튜닝 제목을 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 튜닝, 이 고르는 이 화면에서는 사실 해당 튜닝에 대한 설명이 1도 없어요. 튜닝이랑 이 튜닝이랑 차이점은 사실 오버롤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튜닝 설명이 없기 때문에 제목을 잘 봐야 됩니다. 제목이 이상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제목을 통해서 어떤 튜닝이구나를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제목을 꼭 보셔야 됩니다. 레이스 그립 S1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S1 클래스에서 이제 그립 주행, 로드레이스에서 주로 사용하는 그런 차량이라는 뜻이겠죠. 되도록이면은. 그리고 제목에 이제 퓨어리스트라고 적혀있는 튜닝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외관을 최대한 순정을 유지한 그런 튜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외관 튜닝도 성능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외관도 바뀝니다. 그런 것도 뭐 제목에 적어두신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제목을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볼 거는 이제 튜너의 이름. 뭐 유명하신 튜너분들도 본인들마다 성향이 다 다르고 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손에 맞는 그런 튜닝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튜너 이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작일 봐야 됩니다. 이게 포르자 호라이즌이 그 중간에 물리엔진 패치를 두 번인가 했어요. 한 번인가 두 번인가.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가장 최근 튜닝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 성능표, 네, 이거 의미 없습니다. 이거 보지 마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현재 내 차량의 상태와 튜닝을 했을 때 바뀌는 성능표가 나오는데, 여기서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일단 최고 속도는 참고만 하세요. 최고 속도는 뭐 어차피 레이싱 하면서 이 최고 속도 찍을 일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사실상. 그래서 최고 속도는 그냥 아, 이 차가 좀 빠르구나, 느리구나, 뭐 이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출력, 그리고 토크, 중량, 그리고 구동 방식을 같이 봐야 됩니다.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중량 대비 출력이 높으면은 굉장히 굉장히 다루기가 어려운 차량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이제 후륜 구동 혹은 전륜 구동, 이렇게 이제 한쪽으로만 구동을 하는 그런 구동 방식의 경우 중량 대비 출력이 높으면은 굉장히 휠스핀이 심해요. 그래서 뉴비분들이 다루기가 매우 매우 어려운 튜닝입니다. 보통 파워 후륜 혹은 파워 전륜 뭐 이런 식으로 파워 튜닝이라고 불리는 튜닝들인데, 잘 쓰면은 정말 사기인데 못 쓰면은 아래에 있는 클래스보다도 느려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약간 거르시는 게 좋고, 근데 나는 자신감 있다 하시면은 뭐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참고로 저도 잘 못 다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이제 타이어 재질입니다. 서스펜션도 뭐 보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서스펜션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 타이어 재질에 따라 그 튜닝의 목적성이 조금씩 달라지긴 해요. 이제 오프로드를 주행하려고 하는 차량들은 오프로드 타이어를 씁니다. 제가 예전에 타이어 관련해서 영상을 한 개 만들어 드렸는데, 거기서 제가 랠리 타이어를 오프로드에서 사용한다라고 말해놨거든요. 그거 아닙니다. 그 영상 쓰레기예요. 보지 마세요. 오프로드는 오프로드 타이어만 주로 씁니다. 타이어 재질도 근데 엄청 많거든요. 막 스포츠, 뭐 유막, 뭐 항력, 뭐 드리프트. 일단 기본적으로 on-road를 타려고 사용하는 타이어들이고, 근데 여기서 타이어 재질이 막 드리프트도 있고 그러면은 드리프트 타이어 쓰면은 드리프트 용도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튜닝마다 다릅니다. 드리프트 타이어를 사용하는 튜닝도 있어요. 그립 주행 차량 중에서 오버롤을 좀 낮추고 출력을 더 끌어올리는 약간 그런 튜닝들이 있더라고. 뭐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다만. 그래서 드리프트를 사용하는 그립 차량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튜닝표에서 볼만한 부분들을 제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중량 대비 출력이 거의 1대1이면은 거의 파워 후륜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파워 튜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횡지가 나오는데 사실 여기 있는 횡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튜닝을 적용할 때 나오는 횡지가 매우 매우 중요해요. 보시면은 여기에 나오는 이 횡지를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픈레이싱에서 사용하는 그 차량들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B클래스는 1.4 이상, 1.3인가? 1.3인가? 1.4 이상 사용하시는 게 좋고, A클래스는 최소 1.6 이상, S1 클래스는 2.0 이상, S2 클래스는 적어도 2.4 이상은 쓰시는 게 좋습니다. 2.4 이상 2.5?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오프로드 횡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나? 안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신경 잘 안 써요. 그리고 이제 뭐 드리프트 튜닝 이런 거는 사실 뭐 기준이 없습니다. 사실 뭐 하나하나 다 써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드리프트라는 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달라가지고 여러 개를 써보면서 본인 손에 맞는 튜닝을 고르셔야 됩니다. 저도 실제로 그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튜닝을 한번 적용하고 나면 여기 내 튜닝이라는 곳에 본인이 적용했던 튜닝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 번 더 적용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튜닝을 적용할 때 뭐 버그가 있다고 하더라고. 뭐 휠이 적용이 안 되는 버그라든가 뭐 어쨌든 뭔가 있대요. 그래서 한 번 적용하면은 그 제대로 된 성능이 안 나오고, 그래서 한 번 더 적용해야 됩니다. 한 번 적용하고 나서 다시 내 튜닝 들어가서 아까 내가 적용했던 튜닝을 한 번 더 적용시켜야 좀 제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 부분 꼭 알고 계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튜닝 잘 고르는 법 뭐 이런 걸 좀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혹시나 뭐 다른 궁금한 점 혹은 본인만의 팁이 있다면 뭐 댓글이나 그런 걸 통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구독.